충격. 폰세 사백사십일억, 와이스 백사십칠억. KBO 한 시즌 뛰고 몸값 미친 상승의 진실은? 글로벌 K-스포츠 채널을 찾아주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세계 야구 흐름을 깊고 날카롭게 분석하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콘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케이비오에서 엠엘비로 향한 거대한 흐름, 더 이상 예외가 아니다. KBO 리그는 그동안 미국 무대에서 자리를 잃거나 부상으로 이탈한 선수들이 후회 없는 시간을 보내기 위해 찾는 곳이라는 인식이 강했다. 하지만 최근 오 년 사이 패러다임은 완전히 달라졌다. 이제 KBO 리그는 단순한 회복터가 아니라 엠엘비로 되돌아가기 위한 공식적인 플랫폼으로 자리 잡고 있다. 이번 오프시즌에만 코디 폰세, 라이언 와이스, 드류 앤더슨이라는 세 명의 투수가 동시에 엠엘비와 계약했다. 같은 해 같은 리그 출신 투수 세 명이 나란히 역수출되는 사례는 전례가 없다. 단순한 우연 또는 한 시즌 반짝 활약의 결과로 보기는 어렵다. 엠엘비 구단들이 KBO 리그에서 검증된 투수들을 안정적으로 다음 시즌 로테이션에 투입 가능한 자원으로 여기기 시작했다는 의미이며, 이는 국제 야구 시장의 흐름이 보다 구조적으로 변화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폰세의 사백사십일억 재도약, 실력 증명이 만든 역전 드라마. 코디 폰세는 이천이십사 시즌 초반부터 압도적 투구 내용을 선보이며 이미 MLB 복귀 가능성이 지속적으로 제기되었다. 한 시즌 전까지만 해도 미국 무대에서 자신의 자리를 찾지 못하고 방황하던 투수가 KBO 리그에서 완벽에 가까운 재구성을 이루며 다시 빛을 발한 셈이다. 토론토와의 삼 년 삼천만 달러 계약은 단순한 대박이 아니라 선수 인생의 큰 반전이다. 백만 달러에서 삼천만 달러로 서른 배가 넘는 연봉 상승은 KBO 리그에서의 재탄생이 얼마나 강력한 설득력을 가졌는지를 말해준다. 특히 폰세의 사례는 미국에서 기회를 잃은 선수라도 올바른 환경, 꾸준한 자기관리, 적절한 리그와의 조합이 맞물릴 경우 다시 정상권으로 치고 올라갈 수 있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준다. 또한 이번 계약은 앞으로 더 많은 투수들이 한국행은 최후의 선택이 아니다라는 인식을 갖게 만드는 결정적 사례가 될 것이다. MLB 경험 없는 와이스, 케이비오에서 성장한 뒤 휴스턴과 백사십칠억 규모 계약.
라이언 와이스는 엠엘비 경험이 단 한 경기조차 없었다. 미국에서는 사 에이급 선수, 즉 메이저와 마이너의 경계에서 맴도는 전형적 자원으로 평가받았다. 그러나 케이비오 리그에서의 한 시즌은 그에게 완전히 다른 세계를 열었다. 빠른 볼만으로는 버티기 어려운 케이비오 타자들의 성향을 파악하며 와이스는 구종조합과 피칭 철학을 한 단계 높였다. 휴스턴과의 일 년 이백육십만 달러 계약은 엠엘비 데뷔가 확정된 순간이며 동반 옵션이 발동될 경우 총액 천만 달러 이상이 되는 구조는 사실상 와이스가 장기 플랜 안에서 평가되고 있음을 의미한다. 즉 케이비오 성장 모델이 성공적으로 이식되었다는 것이며 미래에는 와이스와 같은 유형의 선수들이 계속 한국으로 눈을 돌릴 가능성을 높인 장면이다. 앤더슨의 이백오십억 재상승, 엠엘비 복권은 다시 정상 무대에서는 징검다리. 드류 앤더슨은 이미 엠엘비 경험이 있었지만 확실한 자리를 잡지 못한 상태에서 에스에스지와 계약했다. 그러나 한국에서 보여준 꾸준한 경기 운영 능력과 위기관리 능력은 그를 다시 미국 팀들의 레이더 안으로 끌어들였다. 디트로이트가 그에게 일 년 칠백만 달러 계약과 더불어 이천이십칠 년 천만 달러 옵션까지 제시한 사실은 단순한 depth 보강이 아닌 확신에 가까운 투자다. 케이비오 리그에서 발전한 투구 밸런스와 경기 흐름 제어 능력이 엠엘비에서도 통할 것이라고 판단했기 때문이다. 케이비오는 단순한 리바운드 리그가 아니라 근본적인 경쟁력을 재정립하는 무대로 인정받고 있는 셈이다. 코로나 이후 엠엘비는 리그 전체에서 투수 자원 부족 현상이 뚜렷해졌다. 선발 로테이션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기가 그 어느 때보다 어려워졌고 중장기 로스터 운영을 위해 검증된 즉시 전력급 투수들이 필요해졌다. 이 과정에서 케이비오 리그는 독자적인 투수 친화 환경, 높은 수준의 전력 분석, 규칙적으로 제공되는 선발 기회 등을 제공하며 엠엘비 스카우팅 팀에게 귀중한 데이터 창구가 되고 있다. 즉 케이비오 성공 엠엘비 가능성 상승이라는 공식이 점점 더 강력하게 자리 잡는 것이다. 케이비오 구단의 외국인 투수 개발 능력이 상향되면서 많은 투수들이 한 시즌만으로도 충분한 엠엘비 검증 데이터를 생산해낼 수 있고 이는 곧 높은 연봉 계약으로 이어진다. 케이비오 구단 입장에서는 외국인 투수가 잘하면 팀 성적은 오르지만 다음 시즌에는 그 선수를 잃을 가능성이 높다. 한화와 에스에스지가 폰세, 와이스, 앤더슨과 재계약을 원했지만 엠엘비 자본의 힘 앞에서는 경쟁 자체가 불가능했다. 케이비오는 외국인 선수 총액 사백만 달러라는 제한 속에서 경쟁해야 하지만 엠엘비는 단일 선수에게도 이천만 달러 이상을 투자한다. 이 격차는 과거와 비교조차 되지 않을 만큼 커졌고 케이비오 구단이 아무리 높은 평가와 조건을 제시해도 엠엘비 복귀를 원하는 선수에게는 설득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 케이비오 구단들은 이제 외국인 선수 영입 전략을 바꾸기 시작했다.
단순히 여기서 오래 뛰어라가 아니라 케이비오에서 성공하면 엠엘비로 재도약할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적극적으로 활용한다. 이는 나이가 많거나 엠엘비와 거리가 멀어진 선수 혹은 사에이급에 머무는 선수들에게 매우 강력한 설득 포인트가 된다. 한국에서 백만 달러를 받으면서도 엠엘비 최저 연봉보다 더 안정적인 환경을 제공받고 여기에 성공까지 얹히면 수십 배의 몸값이 따라온다는 공식이 이미 실사례로 증명되고 있기 때문이다. 세 명의 투수가 한꺼번에 역수출된 것은 국제 야구 시장 전체의 흐름을 바꿀 만한 사건이다. 앞으로 더 많은 엠엘비 구단이 케이비오 리그를 직접적으로 성과 검증 무대로 활용할 것이다. 이는 케이비오의 가치를 높이며 동시에 리그 간 선수 이동 시장을 더욱 활발하게 만들 전망이다. 케이비오 구단은 매년 외국인 투수를 잃을 위험을 감수해야 하지만 반대로 다양한 유형의 투수들이 한국행을 선택할 확률도 그만큼 높아진다. 즉 위험과 기회가 동시에 존재하는 새로운 시대가 열린 것이다. 폰세, 와이스, 앤더슨의 사례는 단순히 세 명의 대박 계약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이는 야구 시장의 권력 구조와 흐름이 바뀌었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준다. 케이비오 리그는 이제 세계 야구 생태계 안에서 매우 중요한 위치를 갖는 리그가 되어가고 있다. 엠엘비는 케이비오를 적극적으로 관찰하고 있으며 케이비오는 엠엘비로 향하는 검증 무대가 되었고 선수들은 한국을 새로운 도약의 장으로 받아들이고 있다. 이 변화의 중심에 이천이십오 시즌을 지배했던 세 명의 투수가 있다. 그리고 앞으로도 더 많은 외국인 선수들이 케이비오에서 비상을 꿈꾸며 도전할 것이다. 이는 한국 야구의 위기이자 동시에 커다란 기회다. 한국 구단들이 이 흐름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리그의 미래 경쟁력은 더욱 크게 달라질 것이다. 오늘도 글로벌 K-스포츠 채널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의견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이 생각하는 케이비오와 엠엘비의 변화, 그리고 역수출 시대에 대한 견해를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 꼭 한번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깊고 흥미로운 K-스포츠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